나 뭐, 뭐 잠깐 잠깐 나 강타 뭐, 이자, 뭘 쓴 거야? 안 돼! 돌아가지 마! 아, 병신. 왔는데, 으짜! 연막탄 들어가가지고, 요플! 아, 덧. 씨발 덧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뇌절 좆대네, 니달리아. 너가 이득인 거 같지? 맞아, 너가 이득이야. 와봐, 와봐, 와봐!
적에게 당했습니다.
뭔 드리고?
적이 학살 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미드 좀 약한 거 들고 오지 마. 아, 나 왜, 롤에서 가장 중요한 라인인 미드가 왜 이렇게 전판은 빅토르 나오고, 이번엔 판테온 이런 거 해가지고. 응? 역시 미드는 판테온이지. 삐- 백텔 봐요. 어? 미드는 판테온이지, 이 새끼야. 나이스. 와, <laughs> 오리아나 씨에스의 궁을. 오리아나 고, 레, 레전드네, 이거. 아, 씨발 놀래라.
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데리고 와봐.
전술적
뭐 하는 거야, 얘들아.
제압되었습니다.
와, 천 원 들어왔네? 큰일 났다. 기절 없나? 기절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아. 아, 근데 저, 지형이 너무. 좋은데? 연막탄 잘 들어갔는데? 으짜! 그거 잡아, 코르키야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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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야 돼, 예, 봐야 돼, 예, 봐야 돼, 예, 예, 예.
제압되었습니다.
나만 보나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야, 할만해, 할만해. 나 가까이 붙어서 평타 한 대만 때리면 다 잡아. 이렇게 다, 진, 존나 쌤.
전장의 지배자.
뒤져, 이 새끼야. 와드를 왜 네 맘대로 하고 다녀. 허락 받고 해. 너가 벽에 포탈을 타려고 게이트를 여는 순간 너는 이미 죽어가고 있는 거야. 응? 절대 그리브즈한테 벽각을 주지 마. 미드 좀 센 거 하면 안 되나? 판테온 십이 킬 일 대 딜은 내가 다 넣어.
파괴했습니다.
뭐, 끝나고 딜량 보면 알 수 있어. 뭐야 이 할머니는.
학살 중입니다.
할머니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. 연막탄 안 보여. <laughs> 따. 뭐야.
제압되었습니다.
벽을 넘어가요.
남은
야. 자, 코르키 저거 신고 먹으면 레전드. 뭐 세리머니로 했을 수도 있어. 수고해라. 일주일 쉬고 오고. 저거 근데 내가 안 해도 상대팀이 할, 할 거예요. 내가 안 해도 상대팀이 저거 신고 먹여. 딜량 보면은 뭐야. 판테온 세네. 이, 이! 어, 그렇지. 나 근데 이거 왜 스마트키 아니야? 어, 씨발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키 만지다가 죽었어. 아, 씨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한 입만.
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.
아, 어시 한 입 너무 좋은데. 저거 뒤 봐줘야 될 것 같은데.
학살
갑니다, 갑니다, 갑니다.
제압되었습니다.
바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유, 먹다 말고 가야죠. 아유. 씨발. 내 정글. 아. 아니, 와드 방어 왜 이렇게 못해? 와, 와드가 안 나가는데? 버그 아니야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꺼져.
제압되었습니다.
아니, 요즘 리신 안, 하- 리신 너무 안 했더니, 응, 안 죽어. 요즘 리신 너무 안 했더니, 와드 방어가 안 나가네.
학살 중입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받아.
적을 처치.
배달 지렸고. 그냥 캐리 머신 아니다. 맞췄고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제압.
캐리. 방금 어디서 그게 캐리? 뭐 근데 방금 그거 캐리는 아니긴 한, 죽은 거 죽은 걸 캐리라고 말한 게 아니고, 아까 저 오리아나 배달이랑 죽기 전에 상황까지는 캐리였다 이 말을 하는 거죠. 나도 알아, 방금 버러지같이 죽은 거. 그거 가지고 캐리라 했겠어 설마? 나도 양심이 있지. 안 되겠다. 이거는 방금 캐리 한 번 했으니까 더블 강타 한 번 더 해야겠다. 아, 안돼 안돼 안돼. 더블 강타 해야 돼. 더블 강타. 뭐야 이거. 야! 이런 씨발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, 이 개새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, 누가 데리고 온 거야? 저 씨. 더블 강타가 한타에 미치는 영향. 그렇게 말하면 안 되죠. 응기! 어시 한 입만. 공대 세트? 아, 씨발, 뭐야, 이거. 괜찮아, 괜찮아. 미드가, 미드, 미드가 되고 있어, 미드가. 카르마가 연습을 하자. 이번에 한번 하자. 지금! 나가, 이 새끼야. 누군가 나한테 되게 감당 못하는 딜을 쳐놓고 있는데.
적의 억제기가 곧 제
캐틀이라고요? 에이, 캐틀 그 정도인가? 안되겠다. 세리머니로 더블 강타 또 해야겠다. 지렸다. 아우, 꺼져, 이 새끼야! 캐틀, 이 새끼야! 아, 형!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팬! 팬! 이 새끼야! 내가 너 팬이야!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. 아, 캐틀 자르고 했는데도 안 되네? 이 캐틀 잘랐는데도 안 되네? 밀리오를 죽여주세요. 난 그런 역할 너무 하기 싫은데? 나는 좀 중요한 역할 하고 싶은데, 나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야야야, 아무나 대신 죽어야지. 얘들아, 나 죽으면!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
살려줘! 아.
제압되었습니다.
휴.
마무리.
이번 한타도 대승을 거뒀으니까, 대승까지는 아니지. 이겼으니까, 바로 더블 강타 세리머니. 좋았다.
와, 세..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, 근데 왜 뒤, 뒤가 터지고 있냐?
날뛰고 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니, 왜 비에고 하나 못 잡아서 거기서 네 명이 묶여있냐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세 명이?
패배.
이걸 어케지? 씨발, 내가 지고 싶어서 졌어? 내가 그럼 비에고 해볼게. 잘 봐. 전판 비에고와의 차이 지리긴 하네. 죄송한데 라이너부터 이미 글러먹었는데 전판 비에고도 찾지 말아주시죠. 라이너부터 글러먹었는데 뭔 저- 정글을 전판 비에고를 찾고 있어. 불안한데 뭔가? 다이브 아니야?
퍼스트 블러드.
아, 진짜 다이브네요. 아, 근데 이거, 이걸 풀피 다이브를 칠 줄 몰랐는데. 아! 아, 하도 씨에스 정글만 먹다가 씨에스 먹으려고 하니까 어렵네. 아, 아, 대포, 아니, 대포 두 번 놓쳤는데? 아, 이건 뭐예요? 진짜 가지가지 하네, top에. 아, 릴리아, 이건 너무, 너무한 거 아니야? 뒤 봐주는 것도 아니고, top 보고 그냥 사리기라, 사리기만 해, 라는 핑은. 아, 나 제발, <laughs> 아, 씨발, 진짜. 나 개불쌍하네. 내가 봐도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
가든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시팅 받고 그거밖에 못해, 잭스? 실망이 큰데? 아프제. 정신 못 차릴걸? 아, 죽었어요. <laughs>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정신 못 차리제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하하. 어? 어,
적을 처치했습니다.
왜 안 쳐? 쟤도 없는데? 왜 기싸움하고 있는 거야, 여기서? 이 자이라 있다고 정, 바론 안 할 거면 평생 안 하겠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바론 해, 이제. 아니, 또 바론 안 해? 아니, 바론을 먹으면 되는 타이밍에 바론을 안 먹는 거는 왜 손해를 보는 거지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니, 이거 바론 해야 되, 되는 타이밍이 계속 있었는데 좀 그렇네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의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.
못 먹는다고. 왜 못 먹는데? 자리가 있다고. 아, 평생 안 먹을 거임? 아, 뺏겨도 뭘 안 해. 해야 되는 건 하는 게, 아니, 강, 강타 싸움 지면 어쩔 수 없는 거지. 그거 가지고 우리가 뭐라 하겠어? 바론에서 무리하게 들어오게 한 다음 그걸 잡아내야지. 그렇게 소심해, 정글이.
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것 봐. 게임 결국 가산으로 가잖아.
제압.
씨발야! 참다 참다. 한 번 쌍욕 받았다, 이년아. 먹을 때 먹으라고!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으, 아, 씨발! 아, 아, 처음 한 번 너무 앞에 깔아버렸네. 아니, 이거 져야 돼, 얘들아? 말도 안 돼. 이거 지는 거 말도 안 돼. 씨발, 내가 딜을 몇, 몇 배를 넣었는데. 덱스 네 마리 더, 어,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, 아, 씨발, 이거 스타 하나. 앞마당 성큰 러쉬를 몇 개를 쳐박노? 아, 이 새끼 아파, 아, 아, 아파, 임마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배신까지 하네, 이제.
아군이
엑스맨이냐? 아, 이걸 왜 줘야 되는 거야. 아.
패배.
잭스 딜 봐, 씨발, 만 구천인데. 내가 세 배를 쳐넣었는데. 쟤 시팅 받고 딜 만 구천 넣을 때 나 시팅 하나도 안 받고 혼자 오만 딜 넣으면서 씨발 뒤에도 덩덩덩 써. 이걸 어떻게지? 내가 붙고 싶다. 아, 씨발, 이거 왜지?